안녕하세요. 전 초등학교 5학년 김고질입니다. 저희 집은 어릴 적 아빠가 돌아가시고 엄마랑 둘이 살고 있는데요.
깨꼬다.
저희 집은 쓰레기들로 많이 쌓여 있는데요. 엄마는 잡동사니들을 잘 안 버리시는 건 물론. 엄마, 그건 또 뭐야?
아, 멀쩡해 보이길래 주워왔어. 아유, 이걸 왜 버리는지.
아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난 후 엄마는 외출만 하면 쓰레기장에서 남들이 버린 잡동사니를 주워오곤 했는데요.
헐, 김꼬질 지나간다.
꿀인내나.
왜, 쟤 안 씻고 다니나 봐. 냄새 오짐.
친구들은 매일 제가 지나가기만 하면 코를 막는 시늉을 하며 놀려댔죠. 하지만 반에서 왕따인 전 조용히 참고 지냈어요. 엄마, 애들이 나한테서 냄새난다고 놀려. 집에 있는 쓰레기 좀 버리면 안 돼?
뭐? 저게 왜 쓰레기야? 다 돈인데.
엄마는 제가 물건을 버리자는 얘기만 하면 화부터 내셨는데요. 한 번은 제가 오래돼 보이는 물건 하나를 엄마 몰래 버렸어요.
꼬질아, 여기 있던 밥솥 어디 갔어? 혹시 네가 버렸니?
저기서 냄새가 너무 난단 말이야.
뭐라고? 어디다 버렸어? 당장 말 안 해?
그날 엄마는 화내며 버려진 밥통을 다시 들고 왔고 저는 심하게 혼났습니다. 엄마, 물 좀 내리면 안 돼?
물 아껴야 된다고 했어, 안 했어?
엄마는 심지어 변기물도 하루 한 번만 내리게 해 화장실은 냄새로 가득했죠. 목욕할 때도 큰 대야에서 제가 씻고 나면 그 물에 엄마가 씻었어요. 다음날 전 학교를 갔는데요. 야, 김꼬질, 냄새 나니까 학교 오지 말랬지?
눈치 없는 새끼. 너 반에서 민폐인 거 모르냐? 썩었네.
<laughs> 미안. 반 애들은 저한테서 이상한 냄새가 진동한다고 했고 전 불려가 구타를 당했어요. 그렇게 저는 친구들에게 맞고는 서러운 나머지 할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여보세요? <laughs> 할머니. 어휴, 우리 강아지 왜 울어? 무슨 일 있어? 친구들이 나 냄새난다고 때렸어. 나 우리 집, 아니 쓰레기집에서 살기 싫어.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 쓰레기집이라니? 전 결국 할머니에게 전화해 지금까지 상황을 얘기했어요. 저랑 통화를 끝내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화를 내시며 집으로 찾아오셨는데요.
누구세?
아니, 쓰레기집이라니? 도대체 아이를 어떻게 키우고 있는 거야?
얘야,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?
할머니 할아버지는 온갖 잡동사니가 가득한 집을 보고 충격을 받으셨고 엄마에게 고래고래 야단을 쳤죠. 그 일이 있고 저는 할머니 집에 머무르게 되었는데요. 할머니, 엄마는 괜찮아? 그려, 괜찮아, 괜찮아, 우리 강아지. 아휴, 내가 자식을 잘못 키운 죄지.
집 다 치우고 병 치료 다 할 때까지는 우리 강아지 절대 못 보낸다고 했으니 걱정 마라.
그 일이 있은 이후 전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게 되었고 엄마는 할머니의 강요로 수지병 치료를 위해 병원에 다니고 있습니다. 저는 빨리 엄마 병이 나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